안녕하십니까. 알리바바 공인강사 주식회사 2프로 대표 이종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글로벌 전자상거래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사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주식회사 2프로라고 하고요. 인터넷을 뜻하는 small E와 프로페셔널의 약자 프로해서 인터넷을 통한 전자무역의 전문회사가 돼보고 싶다 하는 의지를 담고 있고요. 저는 1999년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전자상거래 업무에서 전자상거래를 통한 그 판매 업무에서 20년을 넘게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알리바바닷컴은 2009년부터 사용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알리바바닷컴의 트레이너가 된 것은 2016년도에 알리바바닷컴의 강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알리바바닷컴에서 무역학이라는 도서를 출간하여 집필해서 출간했고요. 그리고 다양한 대학 교육 및 그 다음에 중소기업의 전자무역과 cross-border e-commerce, 국경 간 전자상거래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알리바바닷컴 공식 파트너사인 크레이드 인터내셔널에서 또 근무 중에 있습니다. 우선 글로벌 전자상거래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많은 글로벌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지원 중에 있는데, 미국과 유럽의 경우는 아마존, 이베이, 지마켓 글로벌 등을 지원하고 있고요. 중국은 알리바바닷컴, 타오바오, 티몰 등, 그리고 또 징동닷컴도 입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라쿠텐, 그리고 큐텐 재팬, 아마존 재팬 같은 경우를 또 진행 중에 있고, 동남아 같은 경우는 쇼피, 큐텐, 라자다 등의 쇼핑몰들이 있습니다. 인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월마트에서 인수한 플립카트가 있고요. 그 외에 중동 같은 경우는 수쿠, 중남미 같은 경우는 메르카도 리브레 같은 경우들이 있고요. 최근에는 또 social commerce 하고 또 live commerce 같은 경우들 많이 정부에서 지원 중에 있으면서 위챗이라든지 그런 경우들을 또 지원해서 처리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정부 지원 사업들이 저렇게 다양하게 글로벌 사이트들을 현재 지원 중에 있다 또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우선은 국제전자상거래와 오프라인 수출의 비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수출 방법은 온오프라인을 병행해서 상호 보완할 수 있도록 처리되는 것들이 중요한 부분들이고요. 국제전자상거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바이어 개발 비용이 적게 들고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덜합니다. 잠재적 바이어 리스트를 확보할 수 있는 것들은 B2B에서의 특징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고요. 제품의 차별화를 위한 등록이 좀 어려운 부분들, 그리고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고 전문 인력 배치가 필요한 부분들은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기존에 이제 그 오프라인을 통한 해외 시장 개척단이라든지 해외 전시회 참가를 통해서는 바이어를 직접 대면하기 때문에 성공적인 참여 시에 단기간에 시장 개척이 용이한 부분들이 있지만은 그 비용이 많이 들고 또한 준비 기간이 오래 소요되는 것들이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가장 좋은 방법들은 국제전자상거래를 통해서 다양한 지역적인 특성들을, 그 외국의 지역적인 특성들을 파악하고 소비자 파악하고 그 이후에 해외 시장 개척단이나 해외 전시회를 나가서 직접 진행한 그 바이어들을 대면하고 또 소비자를 대면함으로써 제품을 알려갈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들이 중요하다. 상호 보완할 수 있도록 병행하는 것들이 중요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B2B와 B2C의 국제전자상거래에 대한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리바바닷컴 같은 경우가 대체적으로 보면은 가장 대표적인 B2B 사이트라고 보실 수 있는데 입점료 외에는 장점이랄 수 있는 게 판매 수수료가 없습니다. 직접 결제할 수 있는 창들이 B2B 사이트에는 없기 때문에 매출 추적이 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고요. B2C 업무 대비해서 단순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B2C 같은 경우는 제품의 색상이라든지 사이즈라든지 속성에 따른 상품 등록이 돼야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지만 B2B 같은 경우는 속성 사이즈 같은 경우가 좀 등록이 안 돼도 처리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한 여름 상품이라든지 여름 상품을 겨울에 등록한다든지 겨울 상품을 여름에 등록해도 B2B에서는 매출이 날 수 있는 여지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투입 인력이 적게 들고 한 번 또 B2B 같은 경우는 고정 매출이 발생할 경우에 바이어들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발주를 줄 확률 자체가 높아지기 때문에 고정 매출 확보에 용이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B2B 같은 경우는 제 상품을 사다가 다시 또 그 바이어가 속한 국가에서 판매를 해야 되다 보니까 바이어의 가격 저항이 크고 그 다음에 대량 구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이 기간이 오래 걸린다, 소요된다 하는 것들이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B2C의 경우에는 단기간에 성과를 볼 수 있는 측면들이 있고요. 고객의 판매 가격 저항이 상대적으로 좀 덜한 부분들, 그리고 재고나 단종 상품들도 판매가 가능할 수 있는 그 땡처리라고 흔히들 얘기하는 유통에서 땡처리라고 할 수 있는 그 솔드 아웃이나 이제 그런 처리가 가능하다 하는 것들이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B2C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매출이 늘어나면서 배송이라든지 CS도 같이 늘기 때문에 인력 투입이 계속해서 증가된다는 부분, 그리고 사이트 관리 노력이 많이 든다.
사이트도 이제 그 색상이나 사이즈 같은 경우도 재고를 관리하면서 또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든다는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상품 등록이 그렇기 때문에 또 복잡하고 상품의 배송, 고객 문의 처리에 어려움 등이 있습니다. 사업 규모에 따라서 또한 그 제품의 시장 진입 시기에 따라서 B2C와 B2B를 적절하게 병행해서 사업하는 모델을 개발하는 것들이 또 여러분들 사업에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각 국가의 4개 지역, 미국, 일본, 중국, 그 다음에 싱가포르 지역의 국제전자상거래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미국입니다. 미국의 이커머스 세계 시장 점유율은 19% 정도 되고요. 933억, 9,330억 달러 정도 매출이 있었고, 이게 20년 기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커머스 채널로는 아마존, 월마트, 그 다음에 이베이 등이 있고요. 신용카드와 그 다음에 모바일 지갑을 통한 결제를 많이 하고 있고요. 온라인으로 주요 구매하는 온라인 물품은 전자제품과 의류 제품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미국은 이커머스, 전 세계 이커머스 시장 규모에 있어서 현재 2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가장 큰 시장은 중국입니다. 중국이 1위, 그 다음에 미국이 2위, 그 다음 영국, 그 다음 일본, 그리고 대한민국이 5위 정도 20년도에 이제 처리가 됐었던 걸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주요 전자상거래 이커머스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는 우선은 맨 처음에 그 도서를 판매하는 쇼핑몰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점차적으로 좀 제품을 많이 넓혀가면서 그 아마존이 현재 미국에서 독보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는 그 급격하게 올라오고 있는 사이트가 월마트입니다. 월마트 같은 경우가 오프라인 점포를 바탕으로 해서 4,700여 개의 오프라인 점포를 통해서 이커머스 시장에 빠르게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고요. 아마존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고객의 충성도가 높고, 아마존의 이제 그 고객 충성도가 높은 것들과 그 다음에 FBA라고 그래서 Fulfill by 아마존에서 이제 아마존에서 그 셀러들이 아마존의 창고에 재고를 입고를 하고, 그 다음에 모든 그 수행 업무를, 실행 업무를 주문에 따른 포장 배송 업무를 아마존에서 처리하는 물류대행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한국의 쿠팡 물류대행이나 뭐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이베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전통적으로 낮은 진입장벽으로 해서 오픈마켓으로 시작을 한 사이트고요. 그 다음에 페이팔 같은 경우 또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 페이팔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가 창업한 회사고요. 아마존에 인수가 됐습니다. 해외 그 페이팔을 통해서 한국 업체들도 이제 그 페이팔에서 생성된 그 인보이스를에다가 그 카드를 통한 결제가 가능하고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현재 또 새롭게 또 주목받는 사이트가 쇼피파이라 그래서 소규모를 만들고 쇼핑몰을 구축 통합 관리하는 프로그램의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 전자상거래 진출 전략에 있어서는 미국에 있어서 가장 이제 좀 큰 쇼핑 행사가 블랙 프라이데이, 아마존 프라임데이, 뭐 그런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이제 할인 행사들이 좀 많이 영향을 끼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다음에 사이버 먼데이 매출액이 뭐 또 크다 하는 것들 또 알아두시면 됩니다. Social commerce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샵 등을 통한 매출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것들이 특징이고요. 미국의 소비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쇼핑 전에 항상 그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검색을 해가지고 제품 정보를 얻은 후에 구매를 한다는 것들이 특징이고요. 소비자 가전의 58%, 그 다음에 가전의 41%, 의류의 35%가 키워드 검색을 통해서 제품 정보를 충분하게 조회한 이후에 이제 구매 단계에 넘어간다 하는 것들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최근에는 또 미국에서 있어서는 D2C, Direct to Consumer 해가지고 직접 그 중간 유통 단계를 없애고 생산자가 직접적으로 consumer에게 판매하는 그런 형태들로 해가지고 쇼핑몰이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것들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중국의 인터넷 쇼핑몰에 대해서, 이커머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인구가 약 14억 명 정도 되는데 2020년 자료로 인터넷 쇼핑 인구가 7억 8천만 명 정도 됐었는데 작년 21년 자료가 한 10억 명이 넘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이커머스 시장 점유율이 52.1%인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소매 시장에서 중국의 전체 소매 시장에서 절반 이상이 이커머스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또 매출 규모도 2조 7,800억 달러 정도의 매출 규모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티몰이 가장 큰 쇼핑몰이고요. 그 다음에 징동닷컴, 그리고 판도도, 도우인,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중국의 특징에 있어서는 결제 수단을 그 핀테크를 통한 알리페이라든지 위챗페이 같은 그 모바일을 통한 스캔 모바일 핀을 가지고 결제하는 시스템들이 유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국의 인기 있는 상품은 패션, 뷰티, 식품 같은 경우가 최근에 또 지속적으로 크게 발전하고 있는 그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최근 기사에서 한국의 패션 브랜드 MLB, 그 MLB가 1조 1천억 정도 중국에서 매출을 달성했다 그러는데 한국의 패션 상품들도 그 한류 영향에 따라서 좀 많은 매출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들이 특징입니다. 중국의 쇼핑몰에서는 알리바바 그룹이 이제 가장 좀 큰 저건데, 알리바바 그룹에는 알리바바닷컴, 그 다음에 그 타오바오, 티몰, 알리익스프레스, 그런 사이트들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알리바바닷컴은 중국의 B2B 전자상거래 사이트인데 이제 그 전체적으로 쇼핑몰로 분야가 넓어지면서 알리바바 그룹이 그 중국 전자상거래에 있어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다 하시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타오바오는 중국의 C2C 쇼핑몰이고요. 그 20대, 30대 이용자가 가능한데 한국의 업체들은 안타깝게도 좀 입점이 불가능한 부분들이 있고요. 중국에서 가장 크게 매출을 차지하는 쇼핑몰이 티몰입니다. 티몰 같은 경우는 한국 업체들도 입점이 가능한데 티몰 글로벌에 입점이 가능할 수가 있고요. 매출이 또 계속해서 올라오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티몰 같은 경우는 중국의 11월 11일 광군제 행사를 처음 진행한 쇼핑몰이 또 티몰입니다. 그리고 JD.com, 징동닷컴이 있는데 B2C 쇼핑몰로 이제 그 알리바바닷컴 이후에 그 알리바바 계열 이후에 알리바바 그룹의 회사들 이후에 징동닷컴이 또 새롭게 그 B2C 쇼핑몰로 좀 많이 활성화돼 가고 있고요. 그리고 그 판더더라 그래가지고 농업 중심의 C2M 사이트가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게 12개월 동안 계속해서 매출 상승률이 최근 몇 년간 그 식품 사업이 계속 늘다 보니까 100% 이상 신장하는 그 신흥 강자로 좀 떠오르고 있는 쇼핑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중국 전자상거래 진출 전략에 있어서는 여성의 구매 고객이 좀 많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또 광군제라든지 6.18, 그 6.18 같은 경우는 징동닷컴에서 처음 시작한 이제 또 쇼핑 행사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광군제는 11월 11일입니다. 그래서 또 패션 상품이라든지 가전 액세서리 같은 경우들 많이 판매가 되는 부분이고요. Social commerce 미국 매출의 social commerce가 10배 이상 된다 그러는데 라이브 스트리밍하고 마찬가지로 해가지고 중국에 요즘 유행하는 쇼핑몰 그 쇼핑 형태가 직접 개인 방송을 운영을 해서 뭐 왕홍이라든지 그런 그 인기 그 인터넷 쇼핑몰에 이제 그 인기 BJ 뭐 비디오 자키들이라든지 인터넷 자키들이 방송을 해서 또 판매를 하는 형태들이 있고요. 위챗이나 그래서 웨이신 같은 경우가 또 인기가 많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본의 전자상거래 같은 경우는 현재 한국보다 이게 순위가 좀 많이 올라와 있고요. 일본이 아무래도 인구가 좀 더 한국보다 많이 있는 내용 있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이 있고, 라쿠텐이라든지 아마존 재팬 새롭게 이제 신흥시장으로 급속하게 커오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많은 또 기회가 그래서 한국 업체들에게 주어질 수 있는 시장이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의류라든지 식품이라든지 특산품, 생활가전, 한국 상품들 또 많이 찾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결제 수단은 주로 이제 신용카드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일본의 전자상거래의 주요 플랫폼은 아마존 재팬이 있고요. 아마존 재팬 같은 경우가 빨리 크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도서를 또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음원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그 CD, 영화 같은 경우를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처리가 되고 있고요. FBA를 통해서 또 그 Fulfill by 아마존에서 배송이라든지 포장을 담당해서 또 배송이 되다 보니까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기존의 가장 큰 쇼핑몰의 특징은 그 쇼핑 분야 쇼핑몰은 라쿠텐이었습니다. B2C 쇼핑몰 유통총액으로는 아마존 재팬보다 위에 있고 일본 최대 유통망이었기 때문에 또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그 라쿠텐 같은 경우 매장을 낸다 그러면 입점 심사가 좀 엄격하고 입점 비용 자체도 좀 많이 센 부분들이 있고요. 한국에서 또 그 만들어진 큐텐 같은 경우가 또 일본에서 또 좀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한국의 화장품이라든지 식료품 같은 경우 또 큐텐을 통해서 진출하는 경우들 많이 있습니다. 일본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프라임데이, 블랙 프라이데이 등 이제 또 쇼핑 행사, 그리고 라쿠텐의 슈퍼 세일, 슈퍼 포인트백 같은 경우들의 행사들이 이제 좀 많이 집중이 되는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음식이나 가전제품들을 통한 카테고리가 인기가 있고, 일본인의 이제 또 인터넷 쇼핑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객단가가 굉장히 좀 큰 주문들을 많이 한다 하는 것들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성이 많이 또 이용을 하고 있고 20, 30대의 내용들, 그리고 그 소셜 플랫폼을 통한 또 매출들도 활성화되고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싱가포르 전자상거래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쇼피, 라자다, 그 다음에 큐텐 등이 진출을 해 있는데 그 동남아 시장에서 좀 중심이 되기 때문에 알아보게 된 내용이고요. 현재 싱가포르 같은 경우 한국 상품들이 좀 많이 또 인기가 있는 내용들입니다. 한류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신용카드나 전자결제를 통해서, 그 다음에 또 온라인 쇼핑 인구 같은 경우는 600만 인구 중에서 약 330만 명 정도 이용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싱가포르의 사이트들은 쇼피, 이제 큐텐, 라자다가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쇼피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동남아 7개국에서 활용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시고요. 싱가포르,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필리핀, 태국, 그리고 대만, 베트남 같은 경우들이 이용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라자다도 마찬가지로 또 동남아 전체적으로 좀 커버가 되는 부분이고, 근데 싱가포르에서는 큐텐이 또 좀 한국에서 설립된 큐텐이 좀 강한 부분이 있습니다. 싱가포르 같은 경우도 국토가 적다 보니까 수입이 익숙한 나라고 또 그렇기 때문에 한국 상품에 대한 인기가 많이 있는 부분들이고요. 한국의 화장품, 그 다음에 식료품, 의류, 신발, 액세서리 등 또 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셀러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유치 중에 있는 부분들이고요. 인플루언서를 통한 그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또 그 live commerce들 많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이 현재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글로벌 전자상거래 현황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알아봤고요. 미래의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앞으로 이제 그 live commerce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많이 발전될 수 있는 것들, 또 social commerce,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social commerce도 많이 발전할 수 있다 하는 것들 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